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빅민, 초등학생이다. 오늘은 학교 가는 날. 아이, 학교는 너무 즐거운 곳이지. 학교는 지혜와 배움의 터. 아우, 너무 즐거워. 아우, 집에 가고 싶다. 여튼 뭐야?
때리지 마.
무슨 소리지? 여기서 나는 소리 같은데? 설마?
때리지 마. 괴롭히지 마.
아니! 저 아이는 나의 소꿉친구인 쁘띠허브. 불량배들인가? 일단 도망가자. 무서워, 무서워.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 일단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고, 일단 빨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이 아니네. 여기다, 여기다. 우리 집은 빨간색이 우리 집이지. 그래. 일단 너무 깜짝 놀랐어. 일단 마음을 진정시키고. 뭐였을까? 설마 내 소꿉친구인 쁘띠허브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건가? 어떡하지? 내가 도와주고 싶어도 나는 여태까지 운동 같은 것도 해본 적이 없고 격투기도 해본 적이 없단 말이야. 괜히 갔다가 나까지 같이 괴롭힘 당할 것 같은데. 이거 정말 어떡하면 좋지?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경찰에 신고할까? 아니야, 경찰에 신고해봤자 미성년자라고 막 처벌 안 해주고 그런단 말이야, 우리나라는. 아휴, 어떡하지? 좋아, 결심했어. 좋아, 어쩔 수 없지. 내가 여태까지 모아놓은 용돈들 이 돼지 저금통을 털어서 장비를 구입해서 쁘띠허브를 구하는 거야. 좋아, 내 용돈, 내가 평생 모은 용돈 다이아 5개. 아, 이걸 써야 되다니. 아, 좋아. 그러면 일단 그 불량 아이들을 해칠 수 있는 무기를 구입해야 되는데 무기를 어디서 사야 되지? 편의점에 팔겠지. <laughs> 편의점으로 가자. 됐다. 도착했다. 여기가 집 앞 편의점 세부 니레분. 여기 세부 니레분에 들어와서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편의점에 오셨네요. 아, 어린 학생이시네.
다름이 아니라요. 그 뭐랄까, 좀 불량한 아이들을 해칠 수 있을 만한 그런 무기 있을까요? 무기?
아, 여기 편의점인데 무슨 무기 같은 걸 찾아요. 편의점에서 무기를 팔 거라고 생각한다면 정답이에요.
그쵸? 팔죠? 역시 예상대로네요. 아니, 그래서 무기 어디 있나요, 무기?
아이, 우리 편의점에는 무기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 옆에 있는 이 상자를 보세요.
상자요? 이거요?
예, 거기 있는 게 바로 무기예요.
근데 말투가 좀 이상하시네요.
저 외국에서 왔어요. 외국 교포입니다. 요, 하하, 요, 요.
대단하다. 여튼 여기 이 상자죠?
맞아요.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예요? 우와, 엄청나다. 우와, 이건 사실 이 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엄청난 전설의 검이에요. 요, 태양을 본따서 만든 검이죠.
와, 이게 뭐야? 만화에서 나오는 전설의 검 같잖아. 이거 살래요, 이거. 이거 얼마예요?
이거 굉장히 비싸요. 다이아 블록 50개예요.
다이아 블록 50개. 저 다이아 5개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그럼, 방법이 없지. 저 그러면요, 혹시 이거 돼요, 안 돼요? 돼요? 저 어차피 하루밖에 안 쓸 거거든요.
어우, 돼요. 그런 거 안 되긴 하지만, 원래는 안 되지만, 내가 특별히 용납해 줄게요. 대신 내 주머니에 들어갈 거야, 돈은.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여튼 감사합니다. 돈 내고 갈게요.
요, 내일 꼭 돌려줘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이 검이라면 소꿉친구의 쁘띠허브를 구할 수 있을 거야. 우와, 엄청 강력해 보여. 우와, 엄청 멋있다. 하지만 이 무기의 성능을 테스트해보지 못했잖아. 아, 어떻게 테스트하지? 아, 무슨 좋은 방법이 있나? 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앞집에 있는 저 대저택에 드라큘라가 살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맞아. 그렇다면 겸사겸사 이 검으로 드라큘라를 퇴치해보자. 와, 여기가 바로 그 뱀파이어가 살고 있다는 소문이 든 바로 그 저택이란 말이지. 아, 일단 막상 오긴 했는데, 아, 굉장히 무섭다. 아, 걱정된다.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나 운동이라고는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지금 이거 검이지만 나 검도 같은 것도 배워본 적이 없는데. 아, 하지만 이렇게 등에 검 있는 거 멋있다. <laughs> 전설의 용사가 된 것 같아. 이거 용기가 좀 나는데 이거? 이렇게 보니까 나도 좀 전설의 용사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 뱀파이어 녀석, 이 전설의 용사가 너희 처치해주마. 아, 이거 딱, 이 하늘도 너의 최후를 슬퍼해주는구나. 하늘에서 비가 내리네. 딱 뱀파이어 너의 최후에 어울리는 날씨다. <laughs> 일단 진짜로 뱀파이어가 있는지 한번 살짝 볼까? 에이, 설마 소문이겠지. 어?
뭐야? 아니, 진짜잖아. 아, 이럴 수가. 이거 반쯤 장난으로 온 건데 이거. 아, 어떡하지? 아, 남아 이런 중춘금이라고 남자가 입 한 입으로 두 말 할 수도 없고 이거. 아이, 큰일 났네. 이거 뱀파이어가 진짜 있다니 이거. 우와, 우와, 멋있는 거 봐. 아, 어떡하지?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아니야, 나에겐 이 전설의 검이 있어. 예, 빌려오긴 했지만 이 전설의 검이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이 뱀파이어 녀석. 아, 널 무찌르러 왔다! 우와! 어? 맞다. 무기는 있지만 방어구가 없구나. 어떡하지? 아, 이럴 수가. 이러면 불량배들도 나 혼자 상대할 수 없단 말이야. 그래, 동료를 모으자. 학교 폭력 없는 대한민국 우리 손으로 만들어내자. 아, 좋아, 이렇게 판대도 만들었고 학교 폭력 몰아내자. 폭력 없는 사회. 자, 여기서 동료를 모집하는 거야. 우리 마을에서 가장 사람이 많다는 로데오 거리. 여기서 여러분, 제 친구가 학교폭력을 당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저와 함께 학교폭력 없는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그 불량배들을 처단하러 갈 사람을 모집합니다, 여러분. 밑에 이상한 사람이 있네. 뭐야, 저 뭐야? 뭐지? 깜짝이야. 너, 얘야, 너 뭐니? 너, 괜찮니? 괜찮니? 너 몸이 땅에 흡수되는 것 같은데. 돌아왔구나. 다행이다, 야. 여튼 다시 돌아와서 학교 폭력 없는 사회를 만들 파트너를 구합니다.
아니, 그런 엄청난 일을 하고 있다니 아주 흥미가 가는군요. 저도 함께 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근데 저 굉장히 약한데 괜찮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도 무지하게 약하니까요.
예? 그러면 걱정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거 불안한데.
예, 저도 함께 하도록 하죠. 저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니, 이렇게 정의감 투철하신 분이 많았다니. 저도 이분도 굉장히 약한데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도 약하니까요. 우리 다 같이 약하면 괜찮아.
<laughs> 아, 전혀 안 괜찮은데요?
예, 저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하, 우리나라 이렇게 나와 뜻을 함께 해주시는 분이 많다니. 정말 고맙습니다. 참고로 혹시나 해서 물어보지만 약하시죠?
예.
아, 이게 바로 오합지졸 아니야, 오합지졸? 약한 사람들 모여가지고. 아, 아니야. 그래도 나 혼자보단 훨씬 나을 거야. 그리고 나에겐 이 검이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보여요, 이거? 이 전설의 검이에요, 전설의 검. <laughs> 자, 그럼 불량배들을 처단하러 갑시다. 출발!
좋았어. 오늘은 드디어 결전의 날. 아, 이제 동료들도 있으니까 동료들과 함께 불량배들을 처치해서 쁘띠허브를 구하는 거야. 아니, 나 나카마 먼저 와 있었구나. 근데 너 혼자니? 야, 나 3명 모집했는데 너만 왔어? 아, 안 돼. 아니, 이 소리는, 아유, 우리도 괴롭힘 받고 있구나. 아, 아니야. 우리 둘이라도 할 수 있을 거야. 저 불량배들 없애서 나카마, 저 쁘띠허브를 구하자. 좋았어, 가자. 야, 왜 안 들어오니? 아, 막판에 배신하다니. 이 녀석들, 이 쁘띠허브를 놔라. 아, 다 죽이겠다 이 녀석들. 아, 됐다. 내가 해냈어. 내가 해냈다고. <laughs> 뭐야, 괜찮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괴롭히는 이 불량배들 내가 다 혼쭐을 내줬어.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뭐가?
불량배라니.
불량배들이잖아. 너 맨날 맞고 있더만.
아니야, 이거 연극 연습하고 있던 거였단 말이야.
예? 예?
연극 연습!
어? 아, 집에 가야지.
어디가?
아, 안녕.
야, 빅민!
수고해.
빅민! 거기 있어!
그렇게 우리는 모두 행복하게 <laughs> 잘 살게 되었다. 끝.